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바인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최근 이 킹사태로 인해 뱅크런까지 발생하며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들 그리고 밈코인까지 주춤하며 엄청난 하락세를 보여줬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불행 중 다행으로 전반적인 밈코인들 중에서도 이시바인우가 현재 가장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일 먼저 한시간봉으로 보시면 해킹 사태로 인해 급락이 나와 줬지만 제가 정확히 전일 영상에서 짚어드렸던 가격 부근에 지지 받아주며 현재 이 상승 패널 안에서 저점을 높여가는 아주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전일 패닉셀의 충격으로 이 공포감을 던진 개미들의 물량을 이렇게 밑에서 꿀꺽하며 받아먹은 주체가 분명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시바인후의 앞으로에 있을 이 락업 페지 일정 때문에 세력들이 이렇게 밑에서 다 받아 먹은 건데요. 자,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어차피 이 락업 페지 일정이 있으면 그 전에 무조건 가격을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누차 강조드렸었죠. 그러면서 이 락업 페지가 된과 동시에 대부분 쭉 하락하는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물량 던짐에서 도대체 이 락업 페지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히 설명을좀 드리면요. 초기, 투자자들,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를 못하도록 잠가두는 걸 락업이라고 하고요. 이 기간이 해제가 되는 날을 락업 해제 또는 토큰 언락이라고 하는데, 현재 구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개미를 털다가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 무조건 끌어올릴 겁니다. 초급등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통, 락업 해제를 한다라고 하면, 마냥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호재인 경우도 있습니다. 락업 해제를 하게 되면, 유통량의 증가로 시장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고, 그 결과, 거래량이 증가하며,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악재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가격 하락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팔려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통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태 앞선 사례들을 살펴본다면, 이 후자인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거죠. 제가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께 핵심만 정리를 해드리면 이 락업 해제 일정이 나오면 그 일정이 다가왔을 때이 세력과 재단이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려야 됩니다. 즉, 본인들의 목표가까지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락업 해제가 풀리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며 쭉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UX링크 해당표를 보시면요. 1월 말을 기준으로 일전에 풀렸었던 물량의 두 배나 되는 락업 폐지의 물량이 시장이 유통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1월 말 되기 전에 차트 한번 보시면 5,600원까지 강한 상승과 동시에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자마자 쭉 하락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수 있는 건 미리 대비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사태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최악의 사태를 방지하려면 고점에서 보유수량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이만인 즉슨 우리도 세력들의 패턴과 함께 똑같이 움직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락업페이지 풀리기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의 매도를 같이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영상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 누가 못하냐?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이 락업 해제에 관련해서 재단과 세력들의 일정들 미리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이 절대로 하나하나 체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현재 알려져 있는 락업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고 해도 확실한 일정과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 줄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개인이 찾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가가의 활동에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시바 인후의 락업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발 빠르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제가 당연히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이걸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 놨는데요. 자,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저한테 문자로 받아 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우리 홀더님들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 1 0 2 1 4 3 3026 여기로 씨발하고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분한분 한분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거짓말이다 허풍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은 제 영상 그냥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저에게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5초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씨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강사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바빠서 놓치셨을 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자 여기 화면에 보시면 시바이누 공식 계정에 이렇게 순위라고 적혀 있는 거 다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게 어떠한 뜻인지 궁금하셨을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최근 이 시바이누 공식 X 계정을 통해서 가져온 정보입니다 자이 시바이누 역사상 최초로 엄청난 이벤트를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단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는 홀더들에게 무려 100테더를 지급하는 이벤트인데요. 자, 이 백테더라고 한다면, 하나로 대략 15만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물론 이 이벤트로 지급되는 테더는, 이 시바이누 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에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 없으시고요. 자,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따로 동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놨는데요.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있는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백테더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홀더님들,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꼭이 백태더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시라도 빨리 이 락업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라거해제 일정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에 함께 매도하고 다시 저점에 잡아가서 이 힘든 장세에 꼭 기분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는 대부분 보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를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 매일 꾸준히 단타로 최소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하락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 저 송윤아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벌써 너무 감사하게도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계신데요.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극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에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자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리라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스포츠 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 됩니다. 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